아, 좋은 거 나왔습니다. 이야, 너 아닌데. 안녕하십니까, 꾼 낙엽비입니다. 오늘 낚시하고 있는 장소는 무한천 신문리권입니다. 채비 다 마치고 나니까 붕어가 나오고 있는데 크기는 일곱 치, 여덟 치가 주종입니다. 밤에 이제 씨알이 커질 텐데요. 오늘 미끼는 사계, 이모그루텐, 그루텐 파이브, 바닐라 일 대 일 대 일, 물 이 점 오입니다.
그렇지! 오우, 오, 좋아.
오, 월척.
이야, 꽉 찬 아홉치. 우와, 저것도 올라온다. 저, 아이고, 이거 빠졌다. 아, 좋네.
지렁이 먹고 나오죠?
아, 이거는 그릇에 먹었어. 오, 나이스. 이번에 붕어 어찌? 오, 씨알 크다.
오, 씨알 되네. 이거 힘쓰네. 이거 어설프게 어설프게 손맛 보고 했는데 계속 쓰고 나가네.
씨알 되네. 낮에 이렇게 갑자기 붕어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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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힘이 진짜 장사야. 잉? 그 짝깐한 게 그거를 들어가 땡겨버리네.
오.
앞에는 소리. 오, 아홉 치네. 쬐깐한 게 아니네.
와, 근데 뭔 힘으로 쓰냐, 이렇게.
그러니까요. 뭔 힘이야.
아, 한 손으로 들기가 벅찬 무한천 가을 붕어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이 센티미터. 삼십이 센티미터 되는 무한천 붕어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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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야, 그래도. 얘는 왜 이래? 와! 어, 이거 집어줘요. 이만큼 쓰고 내가 또, 또 가져, 또 갤게.
잠깐만.
필요하면 내가 또 갤게.
응, 얘 집어제.
어.
밥요.
밥도 줘?
밥요. 다 줘야지. 응, 밥요.
그때 풀어지는 게 틀리더라, 확실히. 아이고, 거대한 말조개가 잡혔네요.
이게 오리지널이야. 아,
시원하네.
그럼요. 아.
맛있겠다. 부지런히 개미 갈고 밤낚시 시작했습니다. 예쁜 무한천 붕어입니다.
아, 멋진 대어가 나왔는데요. 한 삼십사 정도 되겠는데요. 아, 좋은 거 나왔습니다. 대어를 서너 번 떨어뜨리고 뭐 바늘이 펴지거나 원줄이 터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 붕어 입질이 약해서 그런지 그렇다가 두세 번에 터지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렇지! 오우! 오늘 낚은 조과 좀 보겠습니다. 어휴, 못 들겠다. 제대로 낚았습니다. 많이 잡았네요. 제일 큰 게 얼핏 되네. 괜찮은 씨알들 많이 나왔습니다. 아유, 놔주는데도 한참 걸리네요, 시간이. 예, 즐거웠던 일박 이일 낚시를 마치고 이제 철수하려고 합니다. 다음 좋은 영상으로 좋은 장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